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항상 어디론가의 목적지를 향해서 좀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신앙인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예배에 참석하고 여러 가지 신앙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더 가까이 나아가느냐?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가까이 나아가지요. 목적지까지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목적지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안간 힘을 다 쓰며 온갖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우리 인생들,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성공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은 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느냐? 왜 하나님께로 우리는 더 가까이 나가야 하느냐? 우리가 어떠한 자들이었느냐? 지난 시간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이냐? 은혜를 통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으로 지난 한 주간도 말씀을 선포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것, 이것을 받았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상태에서 받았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자, 우리는 그 당시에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를 받기 전에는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아무런 상관이 없었고, 그리스도와는 아무 관계도 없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에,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그리스도와 아무 관계가 없을 때에, 그리고 또한 십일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었다. 이스라엘의 공동체에서 제외가 되었던 사람들이다. 이스라엘의 시민권도 없는 너희들은 외국, 외국인으로 살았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해 주셨잖아요. 그 선민에서 너희들은 제외된 사람들이었다. 그런 상태였다. 우리의 상태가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다라는 상태입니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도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 언약과 무관한 사람들이다. 너희들이 약속의 계약에서, 계약의 대상에서 제외된 사람의 상태였다. 이것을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다. 이 세상에서는 희망도 없다. 그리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다. 너희들은. 너희들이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너희들이 살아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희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이 살아온 인생들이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한 것은 내가 믿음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믿어서 된 것처럼 알고 있는데 절대로 여러분들의 믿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믿게끔 만들어 주셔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것이 없었다면 우리의 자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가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너희들의 자랑밖에 없고 너희들의 증거, 자신을 나타내려고 한 것밖에 없다. 그렇게 자랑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너희는 자랑할 것이 못 된다. 왜? 너희가 구원을 얻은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 내가 믿고 싶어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한테 그리스도를 믿게끔 믿음을 주셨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요, 전에 너희가 멀리 있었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다. 이제는 하나님과 너희들이 전에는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은혜를 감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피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의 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렇습니다. 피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본성은 혈통이나 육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은 피를 가지고 있는 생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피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신성함을 말합니다. 피가 썩으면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피를 상징합니다. 피가 깨끗하고 피가 신성해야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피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본체를 말합니다. 저는 당뇨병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왜 당뇨가 뭐냐? 혈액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혈액암을 치유하기 위해서 당뇨약을 먹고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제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아, 내 피가 끈적거리지 않고 내 피가 고지혈증이 되지 않고 정말 깨끗하게 되려면은 우리는 약물 치료도 받고 또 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그러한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 그것이 당뇨 환자들의 소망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인 당뇨병 환자가 아닌가? 영적인 혈액이 굳어있지 않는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선한 피, 우리 영적으로 막혀있는 모든 혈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으로 우리의 영적인 혈관이 맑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오늘날 병명이 없는 아픔들, 병명이 없는 모든 병들, 이게 영적인 문제가 아니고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문제가 오늘날 굉장히 심각합니다. 마약 문제, 알코올 중독 문제, 게임 중독 문제, 또 여러 가지 다른 삶의 문제, 모든 문제들이 육신은 멀쩡한데 영적인 문제가 생기면 육신의 삶이 흐트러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영적인 문제부터 해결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막혀있던 모든 혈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서 깨끗하게 씻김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는 뭘 합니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화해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해시킬 수 있는 것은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서 화평을 이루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는 화목하게 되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되고 또한 인간 간의 화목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오늘 말씀처럼 이제는 너희가 전에는 멀리 있었지만은 이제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인간들 너희들끼리로 화목해야 된다. 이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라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이 피가 많은 사람을 위하여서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하는 피가 언약의 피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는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죄사함을 받으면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진노 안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재앙 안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진노로부터 해방을 받고 죄악으로부터 해방을 받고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서 구속함을 받았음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좀 깨끗하게 살자. 인간으로서 그럴 수 있느냐. 아, 저희 사무실에 빌딩에 소독을 하러 오신 분들이 있어요. 왜 건물마다 그 소독 청소를 하잖아요. 그분한테 오늘 어떻게 오셨으니까 아, 건물 소독 좀 하러 왔어요 그랬어요. 건물 소독 좀 하러 왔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소독만 합니까? 그래요. 예, 필요한 부분에 소독하면 균이 다 날아가고 깨끗하지요? 그러니까 예. 인간은 좀 소독이 안 됩니까? 제가 그렇게 농담 삼아 던졌어요. 그러니까 그분 하신 말씀이 목사님한테도 뿌려드릴까요? 그래. 뿌려주세요.
아, 남들이 소독을 받기보다는 내가 먼저 소독을 받아야겠다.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깨끗함을 받아야 되겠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보고 또 기독교 방송을 티비에서 많이 본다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가까이 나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내 자신부터가 성결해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왜 여기 있어? 이러지 말고 내가 좀 치우면 됩니다. 아무리 안 치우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말해도 안 돼요, 그 사람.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어요. 그냥 내가 말없이 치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꼭 this, 아, 우리 최 목사님 앞에서 죄송합니다. 영어를 해갖고 this, 이것 저것, 이거를 한국어로 말하면은 어, 직시라 그래요. 직시. 직시. 제가 요즘 한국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한국어 가르치는 교원 자격증 달라고. 그걸 직시라고 그래요. 이것. 우리는 대체로 보면 이것을 많이 지적을 합니다. 이것 하면은 저것, 이거는 지적이죠. 그죠? 이걸 직시라 그래요. 우리는 여기에서 조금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교육하고 충고하고 어드바이스, 이것은 참 좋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나치다 보면은 이거는 뭐가 돼요? 뭐가 돼요? 어휴, 잘하시네. 잔소리밖에 안 돼요. 내 자신부터가. 그러면 속으로는 상대방은 합니다. 너나 잘하세요. 이래 말합니다. 자, 우리는 또 이것저것 말하는 사람한테 뭐라 하지 말고 그냥 꾹 참고 있다가 정 안 되면 그때는 한 방 날리세요. 너나 잘하세요. 가급적이면 이 직시라는 그 단어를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허물이 있고 우리 모두가 참 엉망진창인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인간들이 아무리 옷을 잘 입고 아무리 뭘 잘해도 열어보면은 다 똑같은 인간들이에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양복을 딱 입고 섰으니까 조금 멋있어 보이죠. 예? 그러나 양복 안 입고 엉망은 입어봐요. 또 그게 그거예요, 다. 오늘 또 우리 권사님께서 저한테 아주 명품 브랜드 벨트를 가지고 오셔갖고 제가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제가 안 그래도 좀 벨트가 거의 다 돼가지고 하나 살까 살까 하면은 살려고 가면은 돈이 아까워요. 안 사요. 다 허들허들한 거지만은 그걸 어떻게 눈치채시고 우리 권사님께서 또 벨트를 두 개나 또 갖고 오셔갖고 그것도 명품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내 힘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그리스도 피와 함께 가까이 갈 수 있느냐? 계속 무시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우리가 유행가 가사에도 앉으나 서나 예수님 생각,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항상 길거리 다니면서 하나님, 자꾸 이게 각인이 돼야 돼요. 이 각인이 될 때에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인식을 해야 돼요. 무시로 인식을 해야 돼요. 무의식 중에도 인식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인식하면은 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영적인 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길거리를 가더라도 기도를 하면서 가고, 내가 요리를 하면서도 기도를 하고, 내가 무엇을 하면서도 기도를 하는 그런 이십사 시 기도를 통하여서, 무시로 기도를 통하여서 응답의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더 가까이 왜 우리가 나가야 됩니까? 바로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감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삶의 질이, 성품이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요즘 많은 사람들을 상대를 하면서요, 요즘 이상하게요, 커피숍에 가면은 남자가 더 많을까요? 여자분들이 더 많을까요? 와, 가면요, 그 빵집, 커피와 빵집이 큰데 가면 전부 다 여자야. 거기가. 예. 거기 저는 이제 손님 만나러 가잖아요. 가면은 전부 다 보면 그 나이롱 예수쟁이들, 뭐 권사라 그러고요, 집사라 그러고요, 막 다 앉아 있어요. 거기에서 교회에 험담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팔십 퍼센트가 교회 험담을 해요. 그런 교회의 목사님들은 참 좋겠어. 우리 교회는 안 좋아. 우리 교회는 저를 항상 존경하고 칭찬하고 자랑만 해주니까. 아닌가요? 정말 가서 커피 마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막 목사님 뭐 어떻고 뭐 저떻고 막 이래요. 너무 듣다 못해서 저하고 함께한 목사님이 권사님, 권사님 전도를 몇 명 해봤습니까? 그랬어요. 왜요? 그래요. 권사님 그 교회 지금 나가고 계세요? 예, 기분 나쁘면 안 나가고요. 기분 좀 좋으면 가요. 권사님 맞아요? 그래, 맞대요. 아, 참, 참 불쌍합니다. 왜요? 그러면서 발끈해요. 어떻게 권사가 되어가지고, 어떻게 권사가 되어가지고 기분 나쁘면 교회 안 가고 기분 좋으면 가고, 여기 와서 교회 흉이나 하고, 성도들 오늘 우리가 여기에 지금 삼십 분 동안 이야기를 들었는데 시끄러워서 우리가 차를 우리가 대화를 못하고 있어요. 왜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험담합니까? 전도 한번 해봤습니까? 막 꾸지람하니까 얼굴이 벌게 갖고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권사님, 교회는 흠잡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천국의 모형입니다. 교회를 흠잡는 것은 적그리스도 사탄 마귀 자식들입니다. 말은 권사지만은 사탄 마귀의 자식들밖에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뭐 그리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계시는 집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에 동조를 합니까? 듣고 있습니까? 집사님이고 권사님이죠? 예, 그래요. 권사가 뭔데요? 권사는 기도의 어머니예요. 늘 기도하는 분이 어머니예요. 왜 교회 험담하는데 가만히 그래서 맞장구 치고 있습니까?
참 그 교회 목사님 불쌍하네요 그랬어요. 그 교회는, 여러분이 나가는 교회는 정말 사탄 마귀들이 우글우글거리는 흑암의 집단이네요. 심하게 말하니까 가만히 있다가 이래가지고 전도가 되겠습니까? 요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 교회 욕하는데 어떻게 전도가 되겠습니까? 제발 그러지 마세요. 하니까 권사님이란 분이 자리를 탁 차고 나가요. 나머지 분들은 죄송합니다. 목사님이시죠? 그래. 예. 제가 그랬죠. 저 나중에는 우리 교회 성도들은요, 나가면은 제가 얼마나 흠이 많은 줄 아십니까? 생긴 것도 보세요. 새카매가지고, 예? 못생겨가지고. 그렇지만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저를 너무 사랑합니다. 나가면 목, 저를 너무 자랑합니다. 앞으로 절대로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언약이 있다면은, 그리스도의 피가 있다면은, 복음이 있다면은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분들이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고 집사님들 죄송합니다. 남의 교회. 그러나 남의 교회, 네 교회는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 된 교회입니다. 신앙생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고 그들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끼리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얼마나 또 흐뭇한지요. 예. 우리부터, 목사들부터 정신 차립시다. 그게 이제 결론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내 자신부터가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용서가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용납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귀한 말씀, 그리스도와 전혀 상관이 없고 언약과도 전혀 관계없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저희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로 믿음을 주셔서 구원을 얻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을 얻은 자녀들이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